안녕하세요. 멀티맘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음, 교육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 아이가 한 일곱 살 정도 아니면 빠르면 여섯 살 정도만 돼도 어머님들이 이제 악기를 하나씩은 좀 가르쳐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시게 돼요. 그러면서 가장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피아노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피아노 언제부터 가르쳐주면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여덟 살이에요. 남자아이고요. 어, 가만히 당연히 앉아서 책도 읽고 하지만은 여름방학 때 한번 제가 가르쳐 보겠다고 앉아서 악기를 한번 시켜봤어요. 피아노를 조금 시켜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이월생인, 어, 여덟 살이라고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일곱 살 정도의 수준의 아이였던 거지요. 네. 음, 남자아이이고 일곱 살 정도의 수준이다 보니까 신체적인 발달도 그렇고, 어, 아직은 앉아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조금 아이가 힘들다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아, 도대체 이 피아노에 대한 적기가 언제일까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이건 정말 지극히 제 생각이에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언어 발달이 빠르고 한글을 벌써 한 다섯 살 때쯤이면은 다 깨우쳤다 라고 하면은 정말 그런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저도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런 아이인데 어느 정도 신체 발달도 괜찮다라고 생각되시면은 여섯 살부터 시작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자아이들의 기본 특성상 앉아서 무언가를 연주를 한다는 게, 어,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흥미로운 일이더라고요. 물론 남자아이들도 그런 아이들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여자아이들이 그런 성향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여자아이인데 한글이 조금 빠르다, 한글을 다 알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저는 여섯 살 때부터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clears throat> 만약 우리 아이가 아직 한글을 잘 모르고, 어, 조금 더 활발한 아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일곱 살에서 여덟 살 정도, 어, 취학 전, 어쩌면은 제일 좋을 때는 학교를 조금 들어가기 전에, 왜냐면은 학교를 입학을 하면은 굉장히 아이들이 그 입학하는 그 시간 동안에 삼월에서 사월까지는 아이들만의 입학 스트레스가 있어요. 특히 초, 초등학교라는 새로운 학교라는 곳을 가게 되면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그래서 제가 일곱 살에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은 추천하는 것은 일곱 살 여름방학 아니면 겨울방학.
이제 초등학교 가기 전에 한 두세 달 전에 어린이집 다닐 때 혹은 유치원 다닐 때, 어, 만약에 여덟 살에 시작한다고 하시면은 삼, 사월이 조금 지나서 오월에서 유월 정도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악기를 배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운 일이고, 또한 오른손과 왼손 두 가지를 쓰면서 눈으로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한다는 일이 사실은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에요. 처음에 도레 도레를 배우고 오른손 배우고 왼손 따로 배우니까 어머님들이 뭐 나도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아이들을 이제 밀어붙이실 때가 있는데, 음, 제 생각에는 그때 지금 말씀드린 그때 칠 세 한 여름방학에서, 그러니까 여름 아니면은 가을 초등학교 입학 전에 아니면 초등학교를 입학했다고 하면은 한 오월에서 유월 정도, 그래서 여름방학 동안에 충분히 피아노를 즐길 수 있는 정도의 그 시점에서 시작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도 여덟 살에 시작하는 아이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어, 특별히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제가 키워, 키워보니까 운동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밀어붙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어, 요즘 느끼는 게, 아, 이것이 정말 두뇌 발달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구나, 오른손과 왼손을 사용하는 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번 겨울방학 때 다시 마음을 잡고 피아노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어, 조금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나요? 어, 특히 그리고 남자와 여자아이의 차이가 있지만 제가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아이들의 성향마다 다르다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됐고 어느 정도 인지 발달이 되었다고는 하지만 학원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곳에 가서 일정한 시간 동안에 무언가를 배운다는 일이 조금 버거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머님들이 조금 더 생각을 하셔서 유도리 있게, 어, 뭐, 조금 시간을 늦추신다든지, 입학할 수 있는 학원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늦추신다든지, 아니면 아이와 충분히 대화를 나누시고 학원이 이런 곳이고 아니면 개인 교습이 이런 것이고 어, 피아노란 이런 것이다, 네가 한번 배워보겠니? 라고 충분히 대화를 하신 후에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피아노 교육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할까요? 라고 궁금하셨던 분들, 어, 조금 해소가 되셨나요? 네, 어, 오랫동안 아이들을 가르쳐왔고 지켜본, 특히, 어, 지금은 아이를 키우고 있는 입장으로서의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혹시 더 궁금한 것 있으시다면은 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는 것 그대로 소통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멀티맘마였습니다.